할머니 봐봐요. 이 할머니 얘기 잘하게 생겼어요?
호박같이 생겼.
<laughs> 엄마가 생겼어. <laughs> 이거 할머니 뜨개질 잘해.
그 누군데?
이 할머니가 뜨개질하는 거야.
뜨개질도 하지.
응, 이 할머니네 집이야. 이 할머니는 얘기할 줄을 몰라.
말주변이 있어야지.
응, 말주변도 없고 누구랑 이렇게 뭐 말을 섞어 봤어야지.
말주변이 있어야지.
일만 하는 걸.
말을 해봤어야지.
엄마도 말 잘 못하지.
말주변이 없어. 말주변이 없어요.
누구랑 얘기를 안 해봐서. 그치? 응, 똑같네 이 할머니랑. 이 외할머니라니까. 엄마는 호박 같지는 않은데. <laughs> 그지? 응. 자, 이 할머니는 어떤가 봐. 우리 외할머니는,
우리 외할머니는 얘기를 잘 들어줍니다.
이 할머니 말은 잘 못해. 응? 그 대신에 어떻게?
목소리가
아니, 아니, 엄마 여기 봐봐. 이 얘기는 잘 들어준대.
이야기를 잘 들어줍니다.
응. 응. 친할머니처럼 말하는 건 잘 못하는데 들어주는 건 잘하는 할머니야. 목소리도
목소리가 작고 고요한 우리 외할머니는 왜 이렇게 작아?
작고. 목소리도 작아. 그리고 어? 부끄럽쟁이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조그맣지. 응. 언제나
언제나 내 이야기를 잘 들어줍니다.
잘 들어줘. 말은 잘하는 할머니는 아니지만, 응? 얘가 봐봐. 할머니 그런데 그랬죠? 우리 새끼. 이거 잘한다. 막 이러면서 <laughs> 얘기를 잘 들어줘.